어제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의 공범인 조주빈이 포토라인에 섰습니다. 어, 피해자와 국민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는커녕 유명인을 거론하는 계산된 발언과 뻔뻔한 태도로 더 큰 충격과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철저한 수사와 엄벌을 지시했고 검찰이 특별수사 티에프를 구성하고 경찰도 가담자 신원 공개와 함께 철저한 수사를 약속한 만큼 N번방은 물론이고 유사한 디지털 성범죄를 모두 색출해서 단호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어, 그런데 수사와 처벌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국회가 자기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생산자, 유통자, 소비자 모두를 강력 처벌하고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N번방 방지법을 제정해야 잔인하고 흉악한 디지털 성범죄 뿌리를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디지털 성범죄 문제가 사회적으로 대두된 지 에, 오래됐고 N번방 문제도 작년 십일월에 언론에 보도되면서 청원이 시작됐습니다. 어, 그러나 국회는, 어, 법사위에서 청원한다고, 어, 다 법 만드냐면서 외면했습니다. 이제, 에, 더 이상, 어, 미뤄서는 안 됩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원포인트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N번방 방지법을 총선 전에 제정하자고, 어, 주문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원내대표들은 총선 이후에 하겠다고 했는데 이는 들끓는 국민의 분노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 어, 국회가 국민들로부터, 어, 불신을 키워온 용두사미 정치를 반복하겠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문희상 의장께서도 신속한 입법을 주문했고 어제 관련 상임위인 과방위원회에서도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여야가 마음만 먹으면은, 어, 선거 전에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안합니다. 정의당은 선거운동을 하루 중단하더라도 원포인트 임시국회를 열어서 N번방 방지법을 총선 전에 에, 처리할 것을 다시 한번, 어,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